뭐야, 돌아가? 왜?
기념품을 이용해서 더 과거로 가는 거죠. 우리가 지금 퍼즐을 맞췄잖아요.
아, 오, 어? 드디어 청년이다.
이제 삼십 대
코수염 있는데? 어, 좀만 더 아프면은 갖고 올게요, 의자.
의자 갖고 와.
음, 좀만 더.
아니 저거 받쳐 뒤에다. 확실히 도움돼.
니 씨발놈아! 니 씨발놈아! 대사야, 대사.
되도 않는 중국어 하지 마.
알게 뭐야. 우린 지금 이 가느다란 깃대 위에 있고, 어? 땅으로부터 이백억 나노미터 위라고. 아니, 여러분들, 아니, 중국어에
뛰어내려. 이 정도로 안 다쳐.
말이 돼? 스카이다이빙이나 미, 마찬가지라고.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서 나갈 수 없어. 이럴 수가. 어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난 이, 뭐야, 뭐야.
와!
에바, 에바, 에바? 에바?
쫄았군! 쫄? 쫄? 쫄?
아, 여보가 에바구나.
쫄? 쫄?
아, 밀었어, 나를?
내가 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버려진 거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그러겠지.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요즘 배들은 알다시피 어디든지 지피에스가 붙어있고 그거면 충분하지. 저, 리버. 여긴 나에게도 꽤 소중한 장소야. 그래서 나 말이지. 지금 우리 꽤나 살림이 자리 잡혔잖아. 꾸준히 저축하면 몇 년 안에는 이곳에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꽤 빠듯하겠지만 제 거 아님?
내 것도 아닌데.
누구 거임 그럼?
창, 창문을 통해 그녀를 볼 수 있을 거야. 매일 아침, 매일 밤 늘 함께야.
그녀?
음, 또 기분 내키면 언제든 찾아올 수 있어. 그녀는 다시 외롭지 않을 거야, 존. 매일 그녀를 바라볼 수 있어.
응, 응, 그렇게 될 거야. 대화가 이상한데?
아, 아냐가 등대인가요?
아,
잘 됐네.
농담이겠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알잖아. 열차 추돌 사고를 보는 그런 느낌이야.
결말로 이어지는 과정에 비하면 결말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 지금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행복하다는 거야. 다음으로 가자.
자, 잠깐만. 지금 저 등대를 보고 아냐라고 불렀던 거 맞지?
그런 거 같아.
야, 그럼 리버씨는 등대 때문에 수술받는 걸 포기하는 거야? 개오반데?
우리 일을 해오면서 이거보다 더 이상한 일도 많이 받았잖아.
아, 그랬지. 아니, 그래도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데?
이건 우리랑 관계없는 일이야. 리버씨는 우리 고객이 아니라고.
진짜 이해가 안 간다.
그러게. 그럴 것까지, 그럴 필요는.
뭘 클릭을 해야 되나 본데. 존을 클릭해야 되는 거 아닐까? 아닌가?
그런가요?
음, 좀 둘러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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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얘, 얘 누군지 알 것 같아.
애기들.
이자벨.
아니, 그, 아, 그럼, 아, 아기.
애, 애기들이면 늙었겠지. 어.
어?
어?
아까 걔는 올라왔는데?
어? 뭐야?
갔나?
아! 존이랑 리버야. 과거의 모습이지. 절로 등대를 올라간 거야.
다 모았는데요?
얘 다 모았으면
근데 어디서 터트리는지 모르겠는데? 어, 토끼다.
그, 어, 어, 이거다. 아, 이게 기념물이네.
아리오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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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겐, 아도겐인가?
아, 아로겐.
아도겐, 아도겐.
재밌다.
저, 저기요.
이거, 이거 초코 한 먹을래?
네.
아, 나 또 화장실 가야 돼?
아니요.
음, 이거는
아, 어렵다.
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와우!
아, 잘했으니까 아.
잘하네. 잘하네. 음, 형도 나. 아, 싫어. 내가 다 먹을 거지롱. 음, 맛있다. 어? 더 어렸을 때야. 리버.
어, 근데 이 토끼가 여기서도 나온다고요?
그러게. 토끼가 벌써 나오네. 그 사고 당하기 전이네. 전인데 나오네.
음,
어, 뭐 대화하다 아닌가?
여기 리버 누워있었던 데였잖아요.
음.
할아버지도 여기 누워있었죠? 첫 장면에선.
할아버지가 여기서 이제 그 정신을 잃었었잖아. 그지? 하루 이틀밖에.
음,
여보 잠깐만, 눈에 뭐 묻었어.
음, 피아노.
응?
그랜드 피아노. 도대체 이걸 어떻게 올린 거야?
아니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하지만 닥터후에 나오는 그 타디스를 이용하면 간단할걸?
아니, 이걸 타디스 안에 집어넣는 것 자체가 난제야.
음, 인정. 아무튼 이것만은 확실하네. 피아노로 옮기는 건 누가 됐던 간에 겁나 힘들다는 거. 피아노를 타디스 안에 집어넣는 것만으로도 하나 분량은 떼울 수 있을 거야.
그 화 생각보다 재밌겠는걸?
나도 그렇게 생각해. 참 웅장한 이야기, 이야기겠어.
음.
응?
어, 이 새소리 너무 좋지, 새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
저 박스. 응. 그러니까.
에이포 한 박스.
아, 이게, 이것들이 어떻게 될지 알 것 같군. 보증서를 줬다 쓰는 건가? 뭐지?
음,
음, 여긴 끝난 듯?
피아노 끝난 거죠?
음.
베개 하니까 좀 낫지?
음. 응?
어,
뭐야? 이 새벽에 머리카락을 자른 거야? 지금 적고 있는 건 뭐야?
토끼. 당신 자리에 놔둔 것, 놔둔 토끼 봤어?
응.
그 토끼 설명 좀 해줘.
뭐?
토끼를 설명해봐.
어, 어, 음, 노란색이었어.
또?
조금 뚱뚱하더라. 어, 또, 또 이러네?
그리고?
음, 그냥 종이토끼였어. 그거 말고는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오늘 이상해 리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리버? 넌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지금 데자뷰를 절실히 느끼고 있어.
음, 그녀의 상태를 알 것 같아. 하지만 그거라도 쳐도 이건 너무 이상해.
그렇다면 그녀가 미친 걸까?
너도 그렇게 생각해?
음, 아마도. 내가 어떻게 알아? 하지만 너, 너가 말했듯이 우리 고객님은 그녀가 아니야. 우리 월급을 줄 것들이나 찾아보자고.
것들이나 찾아보자고. 오렌지색 머리카락 왕창.
머리카락을 잘랐어.
네, 머리카락을 잘랐어요. 어, 이건 깨트리는 거죠.
저 하나만 찾으면 되겠는데?
네. 이건 했고. 음,
존?
좀.
왼쪽 이거? 아닌데? 어?
이날부터 종이토끼를 접기 시작했나 보네? 그치?
음...
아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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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대, 아도겐.
약간 사십 대부터 접기 시작했구나. 삼십 대야? 사십 대 아니야?
삼십 대 아니에요? 삼십 대인 것 같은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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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보자.
뭐야, 칸이 더 늘어난 것 같아. 어, 홀리 쉣.
그렇지. 맨 오른쪽. 그렇지. 그 다음에 왼쪽. 그렇지. 깔끔합니다. 야, 우리도 실력이 느는 것 같아.
음, 칭찬인가요?
응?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삼십 대네. 뭔가 무섭냐?
우리가 점점
무서운 게 아니거든? 아이고. 게임이? 뭐가 무섭냐?
음, 이 밑으로도 내려갈 수 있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음.
음, 여기 등대 가는 길 아니었어요?
이거 집 앞에. 사고 난대.
일로 쭉 올라가면 등대.
응. 집. 음, 이 길이 맞네.
어, 어머. 우리 이러다 눈 맞는 거 아니야?
둘이?
응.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지, 이제.
그럼 채아가 생겨?
응?
그 딸의 이름은 채아인가?
어, 그지.
방송 그만할까?
아니, <laughs> 여기가, 여기가 집이 있던 자리네, 그지?
어, 아, 뭐 아직은 없던 집이긴 하지만.
러너 박사?
아, 그런, 그런데 말이지. 왜 이렇게 높고 위험한 곳에 사람들이 꼬이는 거지?
고소공포증?
음, 일로 가래. 저 초록색이 힌트를 주는 화살표더라고.
흉흉.
얘네 귀신이네. 어, 저기. 화살표. 음?
흉흉. 어?
음. 잠깐만. 얘 리버잖아.
그때 당신이 내게 반한 게 그것 때문이야?
응.
그럼 지금은?
그건 그냥 일부였던 것 같아. 봐. 오래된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하기 좋은 때는 아니지만 이사가 나한테 꼭 진실을 말해줄, 진실을 말하라고 하더라. 이사? 이사벨!
음,
우리 첫 만남을 그런 식으로 망친 건 정말 미안해. 뭔 소리지? 어? 집어 던짐. 뭐야, 이 조잡한 가방은?
아냐가 있는 데까지 던질 수 있어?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까?
해줄래?
해줄게. 왜? 예! 리버! 미쳤어! 야, 거기서 떨어져!
뭐야, 강시야? <laughs>
어, 이상한데?
방금 본 기억에 그렇게 많이 온 거 같진 않네. 방금 본 기억에서.
연결되어 있을까?
아마도?
음, 여기 위를 일단 가라네. 음.
어, 못 가는데요?
어? 어, 저거, 저 클릭해봐.
어.
아, 이게 기념물이네. 어?
그녀가 왜 머리를 자른 거지?
머리를 자른 거지? 난 장발이 좋아.
어, 다 모았다. 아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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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겐.
음.
<laughs> 아, 두 개.
어, 이거 제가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자, 잘 보십시오.
네. 원큐에 끝냅니까?
아, 당연하죠. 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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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거 너무 쉽잖아.
아, 이거 잘못 클릭했다.
너무 쉽잖아.
아, 쉬운 게 아니에요.
방금 거 너, 나도요. 너무 쉬웠다. 그죠?
타고 가야지.
그러고 싶은데.
기념물 밑에 거잖아. 어.
아,
아, 가방이었구나. 나 무슨 풍뎅이 벌레인 줄 알았는데 가방이었네.
그러게 날, 날로, 날로 먹었어요.
어, 약간 삼십 대 초반.
음. 같은 사람은 없어, 존.
응? 뭐야, 이사벨이야?
나랑 리버가 같은 증상을 겪었지만 우리 생각이 똑같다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너라면 어떻게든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처음에는 모든 게 정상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리버, 지금의 리버는 전보다도 훨씬 더 내게 냉담해졌어. 같은 방에 있을 때에도 리버는 거기에 없는 것 같아. 내 가슴이 아프다고.
내 가슴이 아프다고! 이래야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 리버의 생각은 나도 몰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바라지. 하지만 그게 적극적이 되는 거라고는 전혀 별개라고 봐. 리버가 감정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게 아니야. 리버는 늘 거기에 있다고, 안 그래? 그저 리버가 널 믿어주는 것처럼만 있으면 되는 거야.
하지만 그것도 힘들어. 날이 가면 갈수록.
나도 알아. 잠, 잠깐.
음, 어.
그럼 이사 당신은 왜 이리 정상이야, 응? 아, 오해는 하지 말라고. 리버랑 같은 상태잖아.
뭐 같은 상태?
그렇지. 어릴 때 나도 리버랑 같은 증상이었어. 꽤 노력했지. 사회적으로 정상인으로 보이는 모습을 갖추는 건 결코 불가능한 건 아니었어.
정상인이 아니야?
그런데 그거 알아? 난 리버가 불쌍하기도 하지만 부럽기도 해. 난, 난 배우잖아. 평생을 배우로서 살아왔으니까. 무대 위에서도 무대 아래에서도 사실상 살아있는 모든 순간. 난 꽤 익숙해졌어. 연기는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니까. 그래서 내가 정상으로 보이는 거야.
뭔가 둘이 병인가 봐.
하지만 리버는, 리버는 연기를 해본 적이 없어. 리버는 모두에게서 동떨어져 있고 다가오려는 생각도 하지 않아. 그게 리버의 선택인지 리버의 한계인지 용기인지 겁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내가 더 이상은 연기를 할 수 없을, 없는 때가 언젠가 올 거야. 그때가 되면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다는 걸 알겠지. 사람들이 알고 지내는 이사벨은 전부 다 가면이야. 진짜 나는 예전의 세상과는 동떨어져 버렸어. 결국 마지막에는 리버가 부러워질 거야.
심오하네. 어라, 저 여성은 만난 기억이 없는데?
왜냐면 만난 적이 없으니까. 우리랑은 관계 없잖아. 가자.
만, 이자, 이자벨 만났었잖아.
얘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둘이 그, 이자벨 그, 보증, 보증서 들고, 그래, 만났었는데 기억력 그지네.
이사벨? 어, 그러게 이사벨 만난 적 있는데요.
다른 앤가?
이사랑 이사벨이랑 다르, 다르다고요? 음...
근데 머리가 똑같은데?
사람들이 다른 사람 얼굴을 더 잘 기억하지만 해도 세상은 훨씬 보기 좋아, 아, 기억하기만 해도 세상 훨씬 보기 좋아질 거라고. 음...
어, 새로 나온 거라도 있어?
아니.
지금 뭐 읽어?
벌거벗은 임금님.
어, 그때도.
어릴 때 정말 좋아했어.
지금도 좋아하는 거야? 지금도?
물론 좋아해. 좋아하는 이유는 좀 바뀌었지만.
난 어릴 때 애니모프 시리즈를 좋아했었지.
나도 알아. 결혼식 때 어머님께서 당신한테 선물한 책이지?
아, 그랬지? 솔직히 좀 이상한 결혼 선물이지. 아마 내가 어릴 때 굉장히 빠져 있었던 게 아닐까 싶어.
왜 이젠 안 읽는 거야?
응?
차고에서 봤어. 완전 먼지에 쌓여있던데?
뭐, 이제 그 책에선 졸업했다랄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건 아동용 도서잖아.
어린이들 책은 읽으면 안 돼? 가슴이 따뜻해진다고.
음, 뭐 그렇겠지? 갑자기 부금이 바뀌어.
나 이 책 살까봐.
아니, 이사벨, 그거 어린이용 책인...
아니, 임금님 책 아니에요?
아, 이사벨 아니구나. 그러니까 어린이용 책이라고. 약간 책이.
음,
리버지, 리버.
어린 왕자 같은 그런 책 사는 그런 느낌이지
그런가? 그런 느낌인가? 어디 가야 되지?
않을까요? 음, 길을 잃었어요.
지금 문에 한번 들어가.
문?
저 위에 열려있잖아.
음,
마우스 안 되네.
네.
저 두 명한테 말 걸어봐야 되나?
집중해볼까. 음,
가방?
음, 음,
응? 오? 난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도 내 것이 아니죠. 제 안티발렌타인이 되어주세요. 오, 리버! 이거 꽤 신선한걸? 리버? 이제 리버한테 대화를 걸어볼까? 안 되나?
음, 네.
다른 사람, 어, 저기 있다. 아, 이게 지금 다 존이야. 데이비드는 뭘로 변하죠?
데이비드는 뭘로 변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요.
어, 잘 모르겠구나. 무슨 이야기 중이세요?
<laughs> 혼자서 결.
애니모프 시리즈 이야기예요. 읽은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예.
진짜, 나야!
진짜로? 어.
진짜로?
어느 정도는. 우와! 우와, 데이비드 변한 모습이 뭔지 알고 있어요? 어, 어. 알지.
데이비드가 변하면 뭐가 돼?
러너.
<laughs>
저기 있다, 러너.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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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U, N, N, E, R. E, R.
안 돼요. 다섯 글자예요.
어, 그러면 N을 하나 빼. 지우는 거, 이걸 지우면 안 돼.
지울 수가 없어요. 안 돼요.
에? 어, 되네. 얌마.
어,
러날, R. 아, 안 되네. 이걸로 하자, 그냥.
뒤에 뭐 하나 더 있어야 돼요.
골뱅이. 오케이. 아닌 것 같은데요? 뭐야? 걱정 마렴. 내가 알아보마. 데이비드 변한 모습 뭔지 알고 있어요? 야, 이거 알아내야 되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돌아가니?
이거?
어,
이에스씨?
안 되는데요?
막 적어봐. 이거 책을 읽어야 될 것 같아. 자기야, 아이템 창 한번 볼까? 음,
음, 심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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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토,
데이비드. 아,
토비의 아스감의 라첼이 불곰, 제이크가 호랑이, 마르코는 고릴라, 데이비드는 코브라. 코브라네요.
데이비드죠.
데이비드가 뭔지 아세요? 이랬잖아.
아, 코브라.
코브라네요. 캐시가 늑대. 왜?
아니야, 그냥 궁금했어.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되잖아.
됐다, 됐다. 저, 저, 저 밑에 있다. 아니, 저, 어, 어.
데이비드의 변함옷이 뭔지 알고.
알지. 코브라. C O B R A. 맞아요! 코브라였어요! 이 멋없는 변신 말고 옛날 변신들을 계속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정말 멋졌는데. 아무튼 전부 다 읽어봐야 될지도 모르겠는걸? 애니모프 시리즈의 내용은 이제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 뭐야, 하나, 하나, 아, 다, 다 모았네. 저기요.
네. 음.
쟤도 아까 클릭했었고. 어, 이거다.
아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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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겐.
우리 꽤 빨리 깨는 것 같은데, 지금? 생각보다.
코 들어가니까 안 돼.
와, 이거 좀 어렵다. 내가? 아유, 알 줄 알지. 자, 예? 완벽하죠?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원큐죠? 애니모프를 입수했다. 책인가?
이제 이러면 더 예전으로 가나요?
음, 왔다. 뭐야?
이십 대로 왔어요.
이십 대?
대체 언제 만난 거야, 리버를?